재밌는 사람 구경. 난 쇼핑센터나 몰 같은 곳을 가는 걸 싫어한다. 소비의 장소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내 반쪽은 가서 구경만 하자고 해서 따라갔다. 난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을 봤다. 그중 가장 기억나는 건 체형이 똑같았던 세 명의 가족과 이 침대에 저 침대에서 아무렇게나 눕는 젊은 여자였다. 난 인테리어나 물건에 관심이 없어서 사람들만 잔뜩 구경하고 온 것 같다. 가족들은 같은 것을 먹으니 같은 체형을 갖기 쉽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자신은 즐거워서 그렇지만 젊은 여자의 자유분방한 행동은 나에 걸맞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다. 한 엄마가 똑같이 꾸며주면 여기서 잘 수 있어? 네. 하나에 몇십만 원씩 하는데 그 방을 그대로 옮겨놓으면 얼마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화려한 그곳에서 마음에 드는 방은 하나도 없었다. 너무 심플하고 깨끗하기만 했다. 난 좀 더 재활용적인 방, 빈티지스러운 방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 폐타이어로 만든 가구나 침대, 재활용 종이로 만든 옷장, 이런 것들로 만들어진 방이 있으면 매력적일 텐데 하는 생각을 했다. 사람들은 쇼핑하러 가지만 난 관찰하러 간다. 하기 싫은 일. 나는 오늘 집 청소와 화장실 청소, 빨래와 기도와 말씀, 독서, 유튜브 찍기, 글쓰기, 만보 걷기를 해야 한다. 아침부터 해야 할 것을 시작하면 좋지만 하기 싫어 미루다 6시 정도부터 시작해서 매번 새벽 2시까지 하는 것 같다. 그럼 다음날 시작이 지장이 있는데도 매번 그러는 거 보면 가사일은 정말 힘들고 하기 싫은 일이 맞는 것 같다. 화장실이 깨끗한 집들은 정말 대단한 집들이다. 그렇게 유지하고 살기가 진짜 힘들기 때문이다. 예전엔 가본 두 집은 사람의 집이길 포기한 집이었다. 사람이 이런 공간에서 살 수 있다는 게 놀라웠다. 우린 우리가 매일 해야 할 일들을 해야 더 성장의 삶으로 나아간다. 오늘도 하기 싫지만 열심히 해보련다. 이용, 너 왔니? 더워서 나오기 싫어 집에서 꾸벅꾸벅 졸다가 나왔다. 역시 사람은 유혹을 이기면 참 좋은 시간을 누리게 된다. 바람이 솔솔 부니 기분이 좋다. 두 번째 유혹과 마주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 가게다. 너무 땡기고 먹고 싶었다. 덩치가 좋은 남자분들이 사서 가고 있었다. 너무 먹고 싶었지만 지나쳤다. 운당 코스가 있는데 여러 코스 중에 이 코스로 온 건 내가 좋아하는 초코소라빵을 파는 가게가 여기 있어서이다. 일부러 빵을 사러 나온 거지만 걷다 보니 기분이 좋아져서 이 거대한 유혹을 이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빵집 앞에서 선이 나약해진다. 먹고 싶어진다. 그때 하필 전화가 왔다.
빵은 건강에 해로운 걸 많이 넣어서 만든다고 다시 말해주는 반쪽 때문에 단념이 된다. 라떼 커피를 안 먹은 지 이틀째이다. 내가 생각하는 안 좋은 음식들을 하나씩 정복해가는 중이다. 과연 나는 빵가게를 그냥 지나칠 수 있을까? 가장 더운 낮 2시 운동하러 나온다. 대단한 자기와의 싸움에 일단은 성공했는데 달달한 게 너무 땡긴다. 단지 관리하고 안 하고를 떠나 이렇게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면 건강은 어떻게 될까? 우리가 아는 연예인들이 속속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잘 알던 사람들이 너무 늙은 걸 보고 마음이 아련해진다. 노화를 막을 순 없겠지만 더디 오도록 유혹과 이기는 일은 계속 돼야겠지? 전세 사기 당한 채로 산다는 것. 난 전세 사기를 당한 집에서 살고 있다. 집주인이 4번이나 바뀌었고 집주인 이름도 연락처도 모른다. 내년에 계약이 만료되고 어떻게 될지는 그 누구도 모른다. 경제사범도 살인자들과 똑같이 처벌돼야 한다. 한 가족을 패망시키기 때문이다. 전 재산이 날아갈지도 모르는 사실 앞에서 난 불안감이 없다. 보험은 들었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기를 당해서 과연 보험금을 받을 수 있을지 의문이다. 하지만 믿어보곤 있다. 그리고 설령 전 재산이 없어진다 해도 고시원에서 다시 시작하면 된다. 작년에 머리에 꽈리가 발견돼 겨우 목숨을 건지고 자전거 사고로 또 목숨을 건지고 내 삶은 클라이막스를 달리고 있다. 끝없는 고난, 고난의 최고봉. 그 수준에 가까이 이른 것 같았다. 거기다 섬유근육통이란 질병도 갖게 되었고 여러 질병에 시달려 면역밥상 공부해야 하는 단계에 이르렀다. 여러 인간관계의 고통을 겪다 보니 은둔형 외톨이로 지내고 있다. 얼마 전 진상 학부모로 인해 눈에 실핏줄이 터져 빨간 눈으로 안과를 가니 무슨 스트레스를 그렇게 받았냐고 의사가 물었다. 무서운 빨간 눈을 모자로 가리고 겨우 수업을 했다. 건강도 없고 재산도 없고 인간관계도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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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게 뭐지? 내게 강 같은 기쁨? 넘치네. 난 밤에 주로 기도를 하는데 찬양하며 말할 수 없는 기쁨에 빠져있다. 아, 이거구나. 잃고자 하는 자는 얻을 것이요 더 잃고자 하는 자는 채워진다는 그 기쁨. 그것이 복음의 기쁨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난 내 인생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건 건강에서도 돈이 있어서도 누가 옆에 있어서도 아니다. 있고 있고 있고. 그래서 행복하다면 그건 진짜 행복은 아니다. 있어서 행복한 거다. 그런데 아무도 없는데 행복하다면 그건 진짜다. 그건 내 안에 보화가 있어서 누리는 행복이다. 그러니 이 글을 읽는 모든 분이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길 바란다. 빈털터리가 돼도 감사하고 행복하게 살 것이다.